금란지계는 금처럼 단단하고 난처럼 향기로운 친구 사이의 굳은 맹세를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친구 간의 우정이 견고하여 어떠한 어려움에도 변하지 않고 서로를 깊이 신뢰하며 의지하는 관계를 뜻합니다. 이 고사성어는 한서 이광전에서 등장합니다. 그 고사를 통해 금란지계가 의미하는 깊은 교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나라 무제 시절, 이광은 용맹과 지략으로 변방을 지키며 흉노의 침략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전투에서 공을 세웠음에도 조정에서는 그를 제대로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이광은 높은 가문 출신은 아니었지만 전장에서 몸을 던져 싸우며 명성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도 후방의 벼슬을 누리지 못한 채 끝까지 최전선에서 싸우는 장수로 남았습니다. 이광의 군대는 일반적인 장수들과 달리 특별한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그는 병사들과 함께 생활하며 항상 전투의 선두에 섰고 정직한 명령과 공정한 처사로 부하들의 깊은 신뢰를 받았습니다. 한서 이광전에는 군자는 금처럼 단단하고 난초처럼 향기로운 맹세를 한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금은 두드릴수록 단단해지고 난초는 향기가 짙어지듯 이광과 병사들은 어떤 역경에서도 서로를 깊이 믿으며 함께했습니다. 이광은 노년에 다시 흉노 정벌군의 지휘관으로 임명되었지만 운명은 끝내 그를 외면했습니다. 당시 전쟁은 젊은 장수들에게 유리하게 돌아갔고 그는 충분한 지휘권을 확보하지 못한 채 전투에 나서야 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흉노를 추격하는 과정에서 길을 잃었고 결과적으로 패배했습니다. 이광은 이 실패를 자신의 책임으로 돌렸고 이미 늙었으니 군을 이끄는 데 적합하지 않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부하들은 우리와 함께 전장을 누비던 대장이 이제 떠났다며 깊이 슬퍼했습니다. 그들이 믿었던 이광은 끝까지 금란지계의 정신을 지키며 변치 않는 의리로 군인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이광의 삶은 끝내 불운했지만 그는 끝까지 변치 않는 의리와 신뢰를 지키며 군인으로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의 굳은 신념과 부하들과의 깊은 유대는 금란지계라는 말로 남아 변함없는 우정과 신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